네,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스팟 취재하러 왔습니다. 현대자동차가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를 했죠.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대표적인 스팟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팟이 사실은 그 보스톤 다이내믹스의 대표적인 로봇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제 시연을 해드리면은 가장 눈으로 보실 게 결국 로봇은 잘 아시다시피 제어 기술과 인지 기술이 중요한데, 저희가 자동차, 현대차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자율주행이라든가 UAM이라든가 스마트 팩토리 같은 분야에서 분명히 이런 로봇 기술들이 제어나 인지 기술들이 충분히 접목이 되면 잘 서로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가 된다는 걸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게 오늘 시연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보스톤 다이내믹스 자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현재 보시는 이 스팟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상용화시킨 유일한 모델이고요. 실질적으로 이번 상업화 됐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한국에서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유튜브나 실제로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일본이나 미국에 있는 연구소에 가시면 아틀라스나 핸들과 같은 유명한 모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수많은 테스트 베드의 연구 모델들이 있고요. 그 모델들 중에서 상업화가 된 이 모델 자체는 stabilization 자체가 가장 중점적으로 되어 있어서 실질적으로 DARPA 프로젝트에 처음에 응모를 했었던 그 모델을 기반으로 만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DARPA 프로젝트 자체가 국방부에서 진행되는 응급 구조나 이런 부분들을 위한 프로젝트다 보니까 얘 자체가 실질적으로 A부터 B spot까지 무리 없이 갈 수 있는 부분 자체가 가장 포커싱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관절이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무게중심부터 시작을 해서 실질적인 움직임 자체에서 최대한 안정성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도록 상업화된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속도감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더 다른 연구 모델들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이 모델 자체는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스팟 자체가 이렇게 나와 있는 구조인 거고, 얘 자체가 가격 사실 많이 여쭤보셔가지고 약 75,000불 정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가격으로는 약 9천에서 1억 정도 되는데, 그 외에 스팟 자체에 대한 장점 중에 하나가 이 위에 보시면 이 등판 자체에 저렇게 라이다나 3D 스캐너 같은 모듈들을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뭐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뭐 팔 모듈 달아가지고 문 열고 이런 것들은 지금은 없지만, 왜냐면 지금은 연세대학교에서 3D scanning을 위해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팔 모듈은 없고요. 실질적으로 그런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계속해서 연구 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즉 그렇게 저렇게 벨로다인 라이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자율주행이나 이런 데 많이 쓰이는 라이다지만 실제로 저 라이다를 그냥 장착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스팟의 소프트웨어와 전체적으로 연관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연산 자체를 동시에 운영할 수 있도록 모듈을 보스턴 다이내믹스 자체에서 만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라이다가 움직이는 부분들, 3D 스캐너가 계속 스캐닝하는 부분들이 스팟과 연동이 돼서 저희가 노트북에서 다 작업을 할 수 있게, PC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게 준비된 부분들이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시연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실질적으로 이 두 마리, 두 개가 이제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 위에 플랜트까지 같이 움직일 겁니다.
<laughs>
아마 보도자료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보스톤 다이내믹스 자체랑 저희가 인수 합의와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거냐는 실질적으로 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인지 능력, 제어 능력 이런 부분들이 자율주행을 포함해서 UAM이나 PBV 그렇게 미래 모빌리티와의 연관성이 상당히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이런 기계적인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인 측면까지 모든 시너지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그와 더불어서 마지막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스마트 팩토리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 것처럼 생산 공정이나 물류 서비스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에 들어가는 모든 소프트웨어 기술들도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계단들을 어떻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구동 자체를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저렇게 이제 움직이는 수많은 360도로 움직이는 관절에 있는 모터 등을 통해 가지고 자체적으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가장 안정화된 부분들을 최적화를 시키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먼저 저희는 이 스팟을 하나의 이제 모빌리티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팟을 활용해서 건설 현장에 이 스팟 위에 레이저 스캐너를 설치를 해서 건설 현장에 고정밀 3차원 형상 정보를 취득하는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이 저희가 정해준 루트를 따라 자동으로 이동을 하면서 각각 스캔 위치마다 자동 스캐닝을 수행을 하고 그 스캐닝된 3D 형상 정보를 저희가 받아와서 뭐 건설 현장의 경우에는 뭐 설계와 시공 간의 오차를 확인한다든지 BIM과 실제 형상 정보의 차이를 확인한다든지 아니면 유지관리 측면에서의 형상 정보의 활용 같은 부분을 저희가 연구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과 미국에서는 실질적으로 구조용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어떤 터널이 무너졌을 때 스팟을 출동시켜서 이 위에 트렁크를 모듈로 만들어가지고 트렁크 안에 물과 응급 구조 약품들을 안에 있는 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는 형태로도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단순하게 뭐 여기 연세대학교도 하고 있지만 3D scanning적인 부분들, 사람이 움직이지 못하는 부분, 그리고 자동차가 가지 못하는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이런 스팟들을 활용해서 스캐닝 부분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왼쪽에 보이시는 이 모델 자체가 실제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기본적으로 팔고 있는 스팟이고요. 위에 보이는 이런 모듈들도 보스턴 다이내믹스 자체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모듈들인 건데, 스팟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런 stabilization 자체가 있지만 이 로봇 자체에 대한 소프트웨어가 이 위에 있는 모듈들과 같이 호환이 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벨로다인 라이다 센서를 통해 가지고 위치 정밀 자체도 스팟과 연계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이 뒤에 보이는 게 사실상 모듈인데 이 위에는 연세대학교에서 실제 이제 토목과에서 3D 매핑을 진행하기 위해서 3D 스캐너를 달아서 움직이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3D 스캐너 자체가 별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3D scanning하는 그런 모든 연산 장치들이 다 스팟과 연결돼가지고 노트북에서 한 번에 연산 처리가 될 수 있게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라서 그 외에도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서 보시는 이제 위에다가 손 모양을 달아가지고 문을 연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계속 어플리케이션이 개발이 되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 자체는 모빌리티이자 플랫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위에 실제로 초반에 말씀드렸던 구조용이나 응급용을 위해서 트렁크를 실어가지고 응급 상황, 예를 들어서 터널이 무너졌을 때 그렇게 이 모빌리티 자체가 가가지고 응급용으로 물이나 응급 약 같은 거를 제공하는 역할들을 가져가고 있고요. 일단 얘는 상업화가 돼 있는 거고요. 저희는 일단 저번 주에 인수 합의가 된 거기 때문에 그런 어떻게 우리가 활용을 해나가겠다는 당연히 이제 구체적인 협의가 진행이 돼야 되는 거고, 저희가 인수하기 전에도 이미 수많은 곳들에서 모빌리티 형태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밑에 보시면 배터리 탈착형 배터리라서 실제로 1시간 정도 충전이 풀충인데 약 90분 정도의 거리를 시간을 움직일 수 있는 건데, 그건 얘일 때의 90분인 거고요. 저렇게 뒤에 모듈을 장착하게 되면 소프트웨어 연산량이 훨씬 더 올라가잖아요. 그럼 배터리가 좀 더 빨리 닳기 때문에 약 한 60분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 모델이 지금 버전이 2.1이지만 그 다음 버전일 때 더 많은 레인지가 갈 수도 있겠죠.
현대차하고 당장 협업 가능한 부분들이 있을까요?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플랜트 부분에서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많게 가겠죠.
자율주행 부분도 당연히 있을 거고, 그 외에 로보틱스 부분들도 있을 거고요.
가장 빠르게 가능한 부분을 예상한다면요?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제가 감히 예상을 한다면 일단 자율주행 기술에 접목시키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생산 공정 자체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 추가적으로는 얘는 지금 스팟이잖아요.
예.
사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스팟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고 얘는 진짜 가장 낮은 레벨의 상업용 모델인 것 뿐이고, 기술 자체가 낮다는 게 아니라 그 스펙 자체가 낮은 거고 훨씬 더 높은 스펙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류 서비스나 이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스팟 같은 경우에 그냥 이 자체의 무게는 약 30에서 35kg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모듈 추가된 거에 따라서 무게는 계속 증진이 될 거고.